음솔파파TV.
안녕하세요. 음솔파파TV의 하솔입니다. 대구라 하면 막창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수성못 근처에 있는 숨은 맛집 막창집을 가는데요. 여러분도 같이 가보실래요? 대구 지상철 3호선 타고 수성못에 내리면 금방이에요. 와, 도착! 여기에요, 여기! 화덕막창! 연예인들 사진이랑 야구선수들 사인이 가득해요. 이종범 아저씨는 이 집 단골이래요. 얼마 전에는 가수 윤종신 아저씨도 다녀가셨대요. 와, 서울에 계시는 연예인들한테도 소문난 막창집이네요. 메뉴는 막창이랑 삼겹살인데 우리 가족은 이 집이 자랑하는 시그니처 화덕막창입니다. 이게 화덕에서 굽히는 막창인데 신기해요. 하하. 이건 기본으로 나오는 미역국인데 맛있어요. 많이 먹어 누나. 드디어 나왔어요. 이게 바로 화덕막창이에요. 와, 맛있겠다. 사장님이 직접 잘라주시는데 진짜 맛있어 보이죠? 그동안 우리는 고사리와 모짜렐라를 불 위에 얹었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막창을 불 위에 올려볼까요? 여러분, 정말 맛있겠죠? 이 화덕 막창은 초벌에서 나오기 때문에 빨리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그래도 하솔이는 성격이 급해서 이렇게 부어버렸어요. 하하하. 엄마랑 아빠는 조금씩 천천히 구우라는데 신기한 건 막창 안에 마늘이 들어가 있어요. 이 시간이 제일 신나지만 힘든 시간입니다. 빨리 굽혀라 막창! 막창이 맛있게 굽혀질 때면 나오는 게 있어요. 이거예요. 막창을 찍어 먹는 막장이에요. 된장과 땅콩 소스가 들어가서 고소한 막장이에요. 그럼 준비가 다 되었으니 한번 먹어볼까요? 과연 맛은 어떨까요? 미소가 절로 나는 맛이에요. 우리 누나는 막창을 모짜렐라에 돌돌 말아서 먹는데요. 저렇게 해서 혼자 다 먹으려고 해요.
언니 혼자 다 먹어?
그래서 저도 찍어 먹어보기로 했어요.
맛있냐고요? 말 시키지 마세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막창 특유의 고소함을 배가시켜준다고요. 돌돌 말아먹는 재미도 있고 진짜 맛있어요. 그런데 그냥 먹는 것도 진짜 맛있는데? 진짜 최고예요. 진정 최고. 우리 가족은 누가 많이 먹나 대결하듯이 먹고 추가 주문을 했어요. 엄마, 빨리 올려! 엄마가 막창 냄새도 안 나고 고소하고 진짜 맛있는 막창이래요. 그럼 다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그동안 우리 누나는 라면을 끓이러 갔네요. 라면 종이박스에 있는 바코드를 찍은 후 버튼을 누르면 물이 끓어요. 그 다음 수프를 넣고 면을 넣으면 끝! 사장님이 주시는 서비스 계란 탁! 우리의 느끼함을 잡아줄 라면이 완성 다 된 것 같네요. 드디어 도착한 라면, 라면이 뜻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라면은 언제나 진리죠. 아빠 저리가 저리가. 우리 가족이 이 정도만 먹고 끝낼 가족이 아니죠. 그래서 짜잔! 이건 소막창이에요. 사실 저는 소막창을 처음 먹어보는 건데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아빠는 소막창이 더 맛있대요. 우리 엄마는 그냥 막창이 좋다시는데 제가 먹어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잘 굽혀진 소막창을 먹어볼까요? 좋은데요? 막창보다 쫄깃함이 더 있어요. 그러나 하솔이는 그냥 화덕막창이 더 좋아요. 자, 우리의 마지막을 장식할 삼겹살입니다. 엄마는 제가 살찐다고 밥을 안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마음 먹었어요. 삼겹살로 배 채워야지. 언제나 우리 가족은 잘 먹어요. 화덕막창 삼겹살도 맛있어요. 강추합니다. 저는 화덕막창에 다시 오고 싶은데요. 여러분 또 와보세요. 배달의 민족에서도 배달도 가능해요.
우리 가족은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이제는 소화시키는 타임, 바로 앞 수성못을 걷기로 했는데요. 갈고리 화덕막창을 오셨다가 수성못도 한번 거닐어 보세요. 완전 good! 오늘 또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부슈쇼도 하네요. 그럼 여러분 이상 음솔파파의 하솔이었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음솔파파TV.